네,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벌써 오늘이 오 일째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삼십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꼭, 어, 이 자리에서 함께 펴서 읽어보시기를 원하고요. 또한 그러지 못하는 친구들은 전도사님의 이야기를 귀로 눈으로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보기 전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저녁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경청합니다. 주님 듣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삼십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다소 길어 보이지만 차근차근 읽으면 짧은 말씀이니까요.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삼십 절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 나는 아버지께 들은 대로만 심판하기 때문에 내 심판은 공정하다. 이는 내가 내 뜻대로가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기쁘게 하려 하기 때문이다. 삼십삼 절입니다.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냈을 때 그가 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했다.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사람의 증언을 받으려는 것이 아니요 다만 너희에게로 하여금 구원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삼십오 절입니다. 요한은 타오르면서 빛을 내는 등불이었고 너희는 잠시 동안 그 빛 안에서 즐거워했다. 그러나 내게는 요한의 증언보다 더 큰 증언이 있다. 아버지께서 내게 완성하라고 주신 일들, 곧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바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증언한다. 그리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도 친히 나에 대해 증언해 주신다. 너희는 그분의 음성을 들은 적도 없고 그분의 모습을 본 적도 없다. 또한 그분의 말씀이 너희 안에 있지도 않다. 이는 너희가 아버지께서 보내신 이를 믿지 않기 때문이다. 여러분들 오늘 말씀은요, 하나님이 직접 증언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어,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참이다 라고 증언해 준다면 그 친구가 너무 고마울 거예요. 그쵸? 그리고 그 친구는 평생 나의 친구가 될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그렇게 증언하십니다. 어떻게 증언하실까요? 네, 예수는 참이다. 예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는 것이다. 그리고 예수가 하는 그 일을 보는 자는 나를 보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믿을 만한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이죠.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요, 우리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셨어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하는 일들을 우리가 지켜보면은요, 우리는 누구를 알 수 있냐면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지도 알게 되죠.
하나님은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냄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을 믿고 말씀 가운데에서 구원을 얻기를 소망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죠. 그 예수님을 증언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하시는 그 삶의 모습과 그분이 하는 모든 사역들을 보았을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을 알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누구신지 참으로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예수님에 대한 확신이 있으신가요? 예수님이 나의 구주시라는 믿음이 있나요? 아니면 예수님은 정말로 나를 살리시고 나를 죽음에서 건지신 분이다 라는 믿음이 있나요? 여러분들 여러분의 믿음을 한번 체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하는 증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 오신 분이세요. 그런 어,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따르는 것은 네, 본전치기라고 생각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특권을 받았고요. 우리는 그분의 소유된 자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인치셨고, 그리고 성령으로 인치신 우리는요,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 또한 영원히 우리에게 주시는 그 생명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매일의 새로운 하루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잘 믿어지지 않는 친구들이 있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예수님을 따라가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고 그분 안에 머물기 시작하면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누군지 예수님이 직접 찾아와서 우리 친구들에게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을 놓치지 마시기 바래요. 기도를 쉬지 않기를 원해요. 하나님 앞에 콧노래를 부르며 찬양하는 친구들 있죠? 그런 친구들은 하나님이 진 정말로 기뻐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구하는 친구들에게는요, 하나님께서 영원한 생명 그리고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선물로 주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증언하셨고 예수님은 그 증언을 어, 그대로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의 삶을 살아내셨어요. 그의 삶을 걸어가고 그의 삶을 우리가 함께 관찰하고 그의 삶을 바라보기 시작했을 때, 네, 우리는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이 어떤 분인지를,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 그 예수님, 그 예수님 만나보고 싶지 않나요? 여러분들 그 예수님을 궁금해하시고 그 예수님 앞에 호기심을 가지시고 그 예수님과 함께 어, 걸어갈 수 있도록 질문을 갖는 그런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어, 바랍니다. 하나님, 나의 믿음이 어디에 있나요? 하나님, 내가 예수님을 정말로 참으로 믿고 있나요? 우리 이 시간 함께 그 예수님 앞에 나의 믿음을 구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증언하시는 것들을 우리는 눈으로 보았습니다. 또한 귀로 들었고 또한 말씀으로 함께 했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하는 일들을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 내가 예수님을 참으로 믿기를 원합니다. 믿을 만한 예수님을 내가 진짜로 따라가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그 예수님에게 질문을 하는 오늘 이 저녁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 안에 질문이 생기고 주님 앞에 어, 고민이 생길 때마다 성령님 도와주셔서 우리 안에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성령님이 나를 어떻게 도우시는지 더 친밀하게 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일 우리 마지막인데요. 기쁨으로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안녕.